어디? 반상의 구분이 뚜렷하거늘 너는 지금 윗사람을 모르는 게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역사 완성자 류성완입니다. 아, 너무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한국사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한 발 한 발 여러분들의 그 좀 약간 실력이 쌓여 가는 게 느껴지시나요? 네, 그랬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기분이 좋으셨다면 뭐 구독은 해주셨을 테고 좋아요와 또 여러분의 하나하나의 댓글이 너무나 예, 저를 행복하게 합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은요, 조선사회가 되겠습니다. 사실 조선사회는 완전한 새로운 내용은 아닐 거예요. 우리가 그동안 배우면서 왔었던 고대사회와 고려사회가 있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살짝의 연장선상이 있을 거고요. 나머지 뭐 제도들도 비슷합니다. 어, 특히 여기서는 이제 조선 전기와 후기를 구분하는 그 내용, 뭐 여기서 물어보니까 봐주셨으면 좋겠고, 생각보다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건 여기 파트예요. 예, 서원과 향교. 이거 진짜 많이 나옵니다. 제가 강의 말미에 좀 상당히 강요, 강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한번 가볼게요. 이런 거 보면 많은 분들이 긴장하세요. 어, 이거 뭐야, 표가 나오고. 아니에요. 하나도 안 중요합니다. 그냥 우리가 완전한 새로운 내용은 없어요. 그냥 그래도 제가 이런 거 시험 문제는 많이 안 나오는 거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구조나 틀을 아셔야 되니까 한번 말씀드리자면, 조선시대는요, 법적으로는 양천제였었어요. 양천제라는 게 뭐냐면 이 상민이라고 나와 있는데 상민을 다른 말로 양민이라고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상민 이상, 상민, 양민 같은 말이죠. 중인, 양반까지는 그냥 하나의 계층으로 두고요. 나머지 천민, 그러니까 천민과 천민과 양민만 구분한다라는 게 법적 체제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 양민이나 상민은요, 과거시험을 볼 수도 있었습니다. 어, 그러한 체제였었으나, 그렇지만 <laughs> 여기에 있는 양반이라는 체제가 그렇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가 드라마 같은 거 보다 보면 이런 말 많이 나오죠. 어디? 반상의 구분이 뚜렷하거늘 너는 지금 윗사람을 모르는 게냐? 이렇게 이제 막 말을 하잖아요. 그렇죠. 판상의 구별. 이 반상이라는 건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 양반의 반과 그 다음에 상민의 상입니다. 판상의 구분이 뚜렷하거늘 너는 날 모르냐? 아, 라고 하는 그러한 것들 나와 있는데요. 하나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조선 전기. 어, 선생님! 초반에 말씀하셨던 거랑 달리 내용 엄청 많은데요? 별거 없어요. 아, 그리고 제가 암기하라는 거 중심으로 보셔야지 여기에 있는 걸 여러분이 통으로 다 알라고 하시면 좀 버거울 수 있습니다. 그냥 제가 하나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전기 때 움직임이 있었고요. 이게 조선 후기로 가면 나름의 신분 변동에 대해서 몇 가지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그거 하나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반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데 기득권이 있다라고 해봅시다. 힘이 있어요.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할까요? 유지시키는데 최선을 다하겠죠. 맞아요. 지금까지 인류 역사가 시작되고 모든 기득권이 다 그랬어요. 자신의 권한을 안 뺏기기 위해서. 뭐 정치적이던 사회적이던 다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무반직, 왜 양반이란 말이 문반과 무반직에 하나만 속해도 양반이라고 하지 않았었습니까? 이렇게 이제 시작됐었는데요. 그들은요, 고려시대 때만 해도 상당한 권한이 있었던 특히 여기에 있는 향리들, 향리들을 상당히 좀 격하시켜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드라마를 보다 보면 나오는 아유 또 이렇게 나오는 이방, 형방, 호방 이런 친구들을 상당히 좀 비하하게 낮춰버려요. 이들이 실제로 실무를 담당하는 이들, 특히 이들에게 이 양반들 입장에선 가장 크게 자신들, 여러분, 여러분이 양반이면요, 이 양반의 수가 늘어나면 좋을까요? 줄어들어야 좋을까요? 내가 그 안에만 들어가 있으면 수가 늘어나는 건 결코 좋지 않습니다. 무조건 소수여야지 자신의 기득권이 많은 거예요. 그런데 이 첩의 자식들은 좀 문제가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에 나와 있는 요 상민, 농, 대부분 농민들이거든요. 이 사람들한테는 문과 문, 시험을 허락해 줍니다. 왜? 허락해줘도 시험 준비를 거의 못해요. 할 수 없죠. 먹고 살기 바쁜데. 근데 첩의 자식들은 달라요. 첩이 뭐죠? 아버지는 양반인데 어머니는 첩의 자식에서 난 것이죠. 그래서 원래 서얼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서자와 얼자, 여기에서도 약간 구별이 돼요. 서자는 엄마의 신분이 일반 양민 이상이면 서자고요. 얼자는 천민, 그러니까 엄마인데 노비야. 그러면 그 자식은 얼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합쳐서 서얼이라고 하는데 보통은 이렇게 이제 같이 갑니다. 제일 유명한 사람이 누구예요? 홍길동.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어머니를, 아, 어머니는 어머니라 불렀죠. 어머니는, 어머니는 어차피 첩이었으니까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해요. 네? 그냥 영감님 이렇게 불렀어야 되는 거예요. 대감마님 이렇게 불렀어야 되는 이들의 이 애잖아. 근데 참고로 서얼은요, 어, 재산을 상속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일반 양반들 입장에선 엄청나게 위협되는 존재예요. 그래서 아예 제도적으로 막아버려요. 뭘 막아? 과거 시험을 볼 수 있는 걸 막아버렸죠. 요, 파, 요 포인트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특히 이 양반들 입장에서는요, 향촌의 지배질서를 강화하는데 가장 크게 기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대표적인 게 유향소. 한 번쯤 들어보셨죠? 우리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 유향소라는 건 그 지역 양반들의 모임이에요. 그래서 수령을 보좌하고 향리를 감찰하는 역할을 했다. 그래서 어, 수령이 오더라도 그 지역의 양반들을 그렇게 많이 무시할 수는 없었습니다. 예, 그들을 보좌하는 역할을 해줬으니까요. 자, 이러한 양반들의 모임, 이걸 향회라고 합니다. 향회, 지방 양반들의 총회, 모임이죠. 뭐 전체 전체 모임, 전체 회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서원, 서원은 이따 강의 말미에 가장 포인트로 말씀드릴 겁니다. 학문 수양하고요, 여론을 수렴하는 역할을 했었고요. 자, 여기에서 별표 하나 쳐주셔야 되는 것은 향약입니다. 향약. 요걸 많이들 헷갈려 하세요. 향약이라는 게 뭐냐면 향촌의 자치규약이에요. 다시 한번, 향촌의 자치규약이에요. 이건 그, 그 마을 마을마다 자치규약을 정하는 건데 대부분 다 누가, 정, 누가 정했을까요? 이들이 정했죠. 유양소에서 대부분 다 정하는 거예요. 어쨌든 향약이에요. 이들은요, 자치규약인데 주로 무엇을 많이 더 요, 그 어떤 형태로 만들어 놨을까요? 그렇죠. 일반민들, 이 상민들이 자신의 말을 듣도록 만드는 게 핵심이었죠. 풍속교화예요. 그래서 야, 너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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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라고 하는데 안 하면 넌 예의를 모르는 놈이야. 그러니까 맞아야 돼. 라는 논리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 지역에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양반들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도록 규약을 만들어 놨었어요. 이게 뭐라고 한다? 향약이라고 한다. 요거 진짜 중요합니다. 향약. 향약이라는 게 뭐다? 향촌의 자치규약이다. 요거 포인트 반드시 잡아주셔야 되고요. 이 향약의 보급에 가장 앞서, 앞장섰던 인물이 맞습니다. 조광조. 음, 조광조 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었고요. 이것의 영향력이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향촌의 지배 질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받게 되었었죠. 누가? 양반들이요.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잘 나가던 양반들이 조선 후기 가면서 흔들려요. 흔들렸던 가장 큰 이유가 뭔지 아세요? 신분제가 동요되거든. 특히 임진왜란 이후 어떻게 되냐? 양반의 수가 급속도로 늘어요. 왜? 공명첩이라든가 납속이라든가 뭐 족보를 매입한다라든가 위조한다라든가 이걸로 인해서, 그래서 어, 뭐 많은 사료, 그러니까 모든 지역이 그랬다는 건 아닙니다. 대구의 어떤 지역에 보면 그 지역 사람들이 백이라면 양반의 숫자가 칠십 퍼센트야. <laughs> 문제 있잖아. 그들을 지배층이라고 하기는 좀 문제가 있죠. 예, 뭐 다 그랬던 건 아닙니다. 특정 지역 몇몇 지역에서 그랬었다라는 것이겠고요. 자, 그러한 모습들이 있었고, 자, 중인으로 가보겠습니다. 중인은 좁은 의미와 넓은 의미가 각각 나오거든요. 하나씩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좁은 의미에서의 중인은 기술관이에요. 개인의 기술이 있는 거예요. 특히 뭐 통역을 한다라든가 의학 기술이 있다라든가 이런 사람들을 보통 중인이라고 해서 이건 상당히 좁은 의미입니다. 좁은 의미, 역관이나 의관 들어가고요. 좀 넓은 의미에서 보자면 상민보다는 조금 나은데 양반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다, 다 중인이라고 어, 쳤습니다. 예, 이러한 중간계층 들어가는. 자, 이들은요, 서울도 보통 여기 들어갔었어요. 예, 문과 응시도 금지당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있었고요. 자, 특히 요 의관, 역관 뭐 이들은 하나같이 하는 일이 뭐냐면 직역을 세습해요. 이들이 왜 의관과 역관이 됐을까요? 아빠가 의관과 역관이거든. 하는 일을 세습해요. 예, 같은 신분들끼리 결혼하면서 나름의 이 자리를 유지시키기 위해서 노력했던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중인들도 화가 나는 거예요. 아, 내가 왜 이렇게 차별 대우를 받아야 돼? 내가 양반보다 부족한 게 뭔데? 라고 하면서 신분 상승 운동을 펼치고요. 이것이 우리가 일종의 소청운동, 뭐 중인들의 소청운동이다, 뭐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양반, 이 서얼들 장난 아니겠죠. 이들이 아빠는 양반이라니까. 그래서 글 공부도 어렸을 때부터 했고요. 또 그들 중에는 아주 똑똑한 인물도 나와요. 대표적인 인물이 뭐 유득공이라든가 박제가, 조선 후기에 나오는 그런 인물들이거든요. 근데 이때 이 서얼들 입장에서는 아 거의 어마어마한 희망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누구요? 정조. 제일 똑똑한 인물이잖아. 그는요, 야, 서울이 뭐가 문제야? 난 똑똑하면 돼. 나를 설득시킬 수 있으면 돼. 나만 만족시키면 돼. 라고 하면서 규장각 검서관으로 능력이 있는 서얼들을 본격적으로 등용시킵니다. 그게 바로 박제가나 유득공 같은 인물이죠. 네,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상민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농민이죠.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대부분의 상민들은 농민이었습니다. 그리고 상, 상인, 뭐 장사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수공업자, 만드는 사람들, 이런 인물들이 있는데 이때만 하더라도 뭐 농민이 조금 더 대우를 받는, 사회적으로. 예, 그렇지만 역시 <laughs> 경제력이 받쳐줬어야지 되는 사회였었고요. 요 단어 한번 들어보셨습니까? 신량역천. 신분은 양인인데 하는 일은, 역은 천민처럼 취급받는 이들이 있었어요. 우리가 이것을 신량역천이라고 하는데요. 봉수군, 그 봉수불 그, 이렇게 밝히는 사람 있죠? 또 너무 힘들었대요. 하는 일이 힘든 사람. 조졸. 어, 조졸이 뭐냐면 조운 제도라고, 뭐, 어, 거두었었던 세금을 강이나 바다를 통해서 이동하는 걸 조운 제도라고 했었죠. 그 조운에 함께 했었던 당시 노동자를 조졸이라고 하고요. 좀 나장이라고 해서 지금의 형사 업무를 맡는 그런 경찰, 이런 사람들이 일이 힘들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신량, 역천 이렇게도 불렸었고요. 대부분의 일반적인 상민들은요, 호패제도, 지금의 주민등록 제도 같은 것을 들고 다니게 하면서 통제했고요. 오가작통, 그러니까 다섯 개의 집을, 이거 다섯 개의 집을 통해서 예, 효율적으로 통치하게 하고요. 실제로요, 하나의 집이 있습니다. 하나의 마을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다섯 가구가 있잖아요. 이거를 하나로 묶어놨었어요. 너네는 이제 하나야. 서로 감시도 해야 돼. 이때 세금이 무서워서 도망가는 사례도 많았거든요. 그런데 한 명이 도망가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 이 사람이 져야 되는 그 부담을 주변에서 나눠지기도 했었어요. 예, 그러한, 그렇게 하면서 도망가지 못하도록 감시해라 라고 했던 게 오가작통제이기도 했습니다. 자, 이러한 상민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저항해 나갔습니다. 대표적인 게 세도정치 시기. 세도정치 시기 때 살기 진짜 힘들었거든요. 이들은요, 소극적으로 저항할 때도 있었어요. 대표적으로 소극적이라는 게 뭐냐면 소청. 아, 저기요, 이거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이거 세금을 이때도 내고 또 내고 또 내고 이거 너무 심합니다. 라고요. 그러면 바, 잘 받아들여줬을까요? 네, 그랬으면 그런 사회가 어디 있어요? 꺼져! 이랬겠죠. 그러면 이제 막 벽에 쓰는 거예요. 탐관오리 유성완을 고발한다! 이러면서 이제 막 쓰는 거죠. 막 벽에 붙이고 막 도망가고 이랬어요. 이런다고 됐을까요? 대부분 안 됐죠. 그러면 어떻게? 사람들은 적극적인, 이걸 우리는 농민봉기라고 합니다. 조선 후기에 나왔었던 농민봉기 두 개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첫 번째 경례 경례 홍경래의 난이 되겠습니다. 홍경래의 난은요, 이 사람이 서북지방 사람이에요. 평안도 지방 사람인데 그 지역 사람들은 조금 약간 뭐 관직에 진출하든지 여러 면에서 좀 차별을 받는 것들이 있었거든요. 그거의 불만에다가 또 그 지역에 있었던 여러 뭐 광산업자, 상인들 이들이 연대하면서 저항을 했습니다. 요건 세도정치 치고는 초기입니다. 그러니까 십구 세기 초부터 십구 세기 중반까지 갔었던 게 세도정치잖아요. 천팔백십일 년이 십구 세기 초잖아요. 예, 요때. 예, 그래서 청천강 이북 지역인데, 자, 지도를 한번 보자면 이렇게 됩니다. 자, 큰 난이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천팔백십일 년에 있었던 홍경래의 난인데요. 여기가 청천강이거든요. 청천강 이북 지역 일대에서 나타났었던 것을 홍경래의 난이라고 하고요. 그 뒤에 나오게 되는 진주, 진주에서 시작되면서 전국으로 확산되었던 것을 진주 농민봉기. 요 숫자를요, 천팔백육십이 년이죠. 이것을 임술년이에요. 그래서 뭐라고도 하냐면 임술농민봉기라고도 합니다. 어쨌든 요 홍경래의 난이 있었고요. 홍경래의 난은 근데 요 지역만 있었습니다. 청천강 이북 지역에서 있었던 것이고, 진주 농민봉기는 진주에서 시작되면서 전체적으로 확산되었었다. 특히 홍경래의 난 하면 여기 어디요? 여기, 여기가 청천강이죠. 예, 청천강 이북 지역 일대에서 나타났다. 자세하게는 안 나옵니다. 이게 조선 후기 대표적인 농민 반란, 그 정도 봐주시면 좋겠고요. 또 하나에 나오는 게 뭡니까? 임술 농민 봉기. 이건 진짜 잘 나옵니다. 이건 어디로 확대되었다? 전국으로 확대되었다. 전국으로 확대되었다. 이 포인트 꼭 봐주셔야 돼요. 임술 농민 봉기 내지는 진주 농민 봉기, 요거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시 한번 어디로 확대되었습니까? 북쪽으로는 함흥 지역, 남쪽으로는 제주도까지 확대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봐주시면 좋겠고요. 특히 이 임술농민봉기가 나온다라면 뭐 유계춘 같은 인물, 특히 이게 워낙에 당시에 사회적 문제가 나오게 되면서 어떤 문제까지 있었냐면요. 삼정이정청, 아, 저것을 직접 조사해서 정말로 농민들의 요구사항이 뭐였는지, 문제가 뭐였는지 이것을 조사하는 모습도 보여요. 이런 것을 뭐라고 한다? 삼정이정청이라고 한다라는 것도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천민입니다. 뭐 뭐니 뭐니 해도 백정이죠. 백정. 이거 착각하시면 안 되죠? 고려시대엔 일반민들을 백정이라고 하고요. 조선시대엔 도축업자를 어, 백정이라고 합니다. 예, 천민이에요. 그러니까 고려시대 땐 일반민, 조선시대 땐 천민 이렇게 되고요. 뭐 광대, 무당 등들도 있었고, 자, 제일 중요한 건 노비죠. 뭐니 뭐니 해도. 자, 노비도 몇 가지로 나눠진다고 했죠? 얘 마당새야 마당쓸거라는 솔거노비고, 그리고 나머지 공노비, 사노비도 있지만 여기 외거노비가 종종 시험 문제 나옵니다. 선상노비는 관청이나 그러한 국가기관에 소속돼 있는 노비들을 선상노비라고 하고, 이 솔거노비는 일반 가정에 집집마다 머무르는 사람 노비들을 솔거노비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외거노비는 독자적인 생활이에요. 독립적인 생활하면서 자신의 몸을 정기적으로 몸값을 지불하는, 이거 그 몸값을 뭐라고 합니까? 신공이라고 합니다. 봐주셨으면 좋겠고. 자, 그러다가 조선 후기 오면서 이 천민들도 신분 상승 운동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요, 일천직천이에요. 자신의 부모 중에 한쪽만 천민이면 바로 천민이에요. 아, 너무 억울하죠. 자, 그러다가 영조 때, 요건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노, 노비, 종, 모법이 나옵니다. 노비, 종, 모법. 그러니까 노비의 신분은 누구를 따른다? 어머니를 따른대요. 원래는 이걸 뭐라고 합니까? 노비, 종, 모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다가 순조 때, 사실은 이 공노비 해방에 대해서는 정조가 거의 다 준비를 해놨었습니다. 정조가 정확히 천팔백 년에 죽거든요. 그리고 정조가 죽은 그 다음해인 천팔백일 년에 순조가 왕이 되는데, 그 순조가 공노비를, 노비는 크게 두 종류 있다고 그랬죠? 공노비와 사노비가 있는데 공노비를 해방시켜버려요. 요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러다가 요건 우리 근현대사 가면 갑오개혁할 때 진짜 자주 배울 겁니다. 갑 사로 끝나는 연도는 끝 시작하는 단어가 바로 갑이라고 했었죠. 여기서 갑오개혁에서 신분제도가 폐지되었다. 뭐 공사노비법, 노비제도가 없어졌다. 뭐 이렇게도 표현하죠. 이건 천팔백구십사 년 근현대사 가면 제가 좀 자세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선의 사회제도, 조선 사회제도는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는 안 나오는데요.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곡제도. 원래는 되게 좋은 거죠. 사람들이 봄에 먹을 게 없잖아요. 그러면 춘대 추납 형태로 봄에 곡식을 빌려줬다가 가을에 갚아라는 것이었었는데 <laughs> 이걸 관리들이 특히 이 조선 후기가 되면서 농간을 부리죠. 그래서 먹지 못하는 쌀, 막 쌀에다가 막 모래 섞고요, 막 썩은 쌀 뭐 이런 거 그냥 한, 하나 준 다음에 거기에 이자 붙여서 가을에 제대로 된 거 갚아라, 이런 걸로 해서 관리들이 좀 농간을 많이 부리게 되면서 흥선대원군 때 이 환곡제를 사창제로 바꾸죠. 그것도 하나 봐줘. 사창제라는 건 뭐냐면 향, 향촌에서 자치적으로 운영하는 거예요. 그 지역 사람들이. 예, 그러다 보니까 관리들이 운영하는 것보단 예, 조금 더 예, 그런 좀 뭐 비리나 이런 거에 비해서 조금 나을 수 있었겠죠. 자, 해민서는 약재를 판매하는 것이 되겠고요. 해민국은 보통 고려시대고요. 해민서는 조선시대입니다. 예, 물론 조선 초기까지의 해민국도 살짝 있다가 이걸 해민서로 바꿨는데요. 어쨌든 뭐 그렇게만 구분하셔도 돼요. 해민국, 고려, 예, 해민서, 조선 그렇게 봐주시면 좋겠고, 동서, 활인서, 뭐 유랑민들을 지금으로 따지자면 노숙인들을 뭐 수용하면서 그들을 관리했던 것을 동서, 활인서라고 합니다. 자, 가족제도는 제가 이거 고려시대 때 아주 자세하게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고려에서 조선 전기 때만 하더라도 부계와 모계, 예, 부계와 모계, 뭐 아버지 쪽에 가서 살 수도 있었고 어머니 쪽에 가서 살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자녀 균분상속이었었고요. 윤회봉사, 이건 제사를 자녀들이 돌아가면서 짓는다는 것이죠.
자, 그러다가 조선 후기로 오게 됩니다. 이거 싹 바뀌어요. 이게 포인트였었죠. 고려시대 여성의 지위하면서. 네. 그래서 부계 중심으로 바뀐다. 부계 중심으로 바뀐다. 그 다음에 장자 중심 상속. 아들 중에서도요, 장남한테, 첫째 아들한테 모든 걸 몰빵합니다. 요거 기억해 두시고요. 양자를 드리는 것이 일반화돼요. 그래서 제 스토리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만약에 여자로 태어났었으면 어, 저도 아마 양자 드리는 형 과연 그랬을까 싶긴 한데 어쨌든 양자를 드리는 것이 완전히 일반화되었었어요. 자, 그러다가 여성의 지위는 상당히 사회적 지위, 예, 그 다음에 가정 내 지위는 상당히 좀 낮아지게 되는, 요게 바로 조선 후기의 일반적인 특징이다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낮아졌던 증거가요, 신랑집에 거주하는 것, 그 다음에 뭐 재가를 금지당하는 거, 정조를 강요하는 거. 그래서 뭐 열녀비, 열녀무는 한편으로 보면 한 여인이 한 남성을 섬기, 뭐 이렇게 좀 만나서 그것을 뭐 유지했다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되게 아름다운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한 여성의 인권이 무참히 유린된 <laughs> 그런 상황을 우리가 상황일 수도 있다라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전체 별표 들어갑니다. 이건 진짜 많이 나옵니다. 진짜 많이 나옵니다. 일단 두 개. 서원과 향교. 서원은요, 쉽게 말해서 사립학교고요. 사립학교고 향교는 광립 내지는 공립학교입니다. 예, 국가에서 만든 거고 이거 그냥 개인적으로 만든 거예요. 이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이 둘 다 교육기관이에요. 그 지역교육의 인재들을 육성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요. 또 제사도 지냅니다. 제사도 지내요. 그리고 지방민을 교화하는 나름의 교육기관, 이거는 그러니까 공부를 가르치기도 하지만 그 다음에 지방민들이 뭐 문제가 생겼을 때 여기서 자체적으로 어느 정도 처리를 해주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뭐 기숙시설이 있었다. 그래서 뭐 동제서재. 요건 다 공통점이에요. 요것만 가지고는 서원과 향교를 구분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시험 문제 더 많이 나오는 건 서원이거든요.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할게요. 교사를 자체 조달하죠. 사립학교니까. 사립학교니까. 여기서 그냥 뽑는 거예요. 어, 능력 있다? 그냥 뽑는 거예요. 일정한 시험이 없습니다. 그리고 사당. 사당에서는 제사를 지내고요. 강당에선 공부를 합니다. 요 단어로, 어, 선생님 그러면 향교에서는 요 단어가 안 쓰입니까? 안 쓰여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건 구분해 두셔야 되는 거예요. 요걸로 시험 문제 나오면 요 문제가 좀 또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최초의 서원은요, 백운동 서원입니다. 주세붕이 제안했었고요. 어, 성리학을 최초로 우리나라에 소개했었던 안향을 배양하기 위해서 어, 백운동 서원을 세웠었는데 그 이후에 사액돼요. 사액이라는 건 뭐냐면 국가가 공식적으로 인정해주는 걸 사액이라고 하거든요. 이 사액되었다. 그러면 뭐 현판도 내려주고요. 뭐 노비랑 땅도 주고 막 그렇게 돼요. 그래서 이 사액되면서 백운동 서원이 이름이 바뀌니 우린 그것을 뭐라고 합니까? 소수서원이라고 합니다. 이건 이황이 제안을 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었죠. 자, 이 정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향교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향교는요, 관립학교. 지금의 공립 시스템이랑 똑같아요. 임용고시로 선생님들 다 뽑아, 뽑았죠. 그 다음에 어떻게 나옵니까? 각 학교에 이렇게 그 파견을 하잖아요. 뭐 사 년, 오 년 단위로 이렇게 그 학교에 머물 수 있도록 교수라든가 훈도를 중앙에서 파견하는 시스템입니다. 자, 그리고 대성전, 명륜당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향교는. 대성전에서는 향교에서 제사를 지내는 것이고요. 명륜당은 학생들이 거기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당, 강당이 나오면 서원, 대성전, 명륜당이 나오면 향교입니다. 예, 요렇게 나오면 이건 되게 어려운 문제예요. 예, 구분해 두셔야 되고요. 성현에 대한 제사를 지낸다. 성현. 성현이 뭐냐면 아, 뭐 우리가 유학에서 아주 뛰어난 업적이 있었던 인물 있죠. 뭐 공자나 맹자, 특히 뭐 공자 같은 인물. 아, 그런 사람들을 성현이라고 하고요. 서원은 달라요. 선현에 대한 제사예요. 선현의 제사가 뭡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학자들 중에서 좀 괜찮았던 그 인물, 뭐 이황, 이, 뭐 이이 이런 사람들을 제사 지내는 것을 서원이라고 합니다. 요거 별거 아닌 것지만 나오면 어렵습니다. 진짜 어렵습니다. 요런 문제들. 그래서 여기 전체 별표해 주시고 여기 주요 내용들은 반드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조선 사회 파트 다 공부해 봤습니다. 내용은 많지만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은 사실은 별거 없어요. 그리고 꼭 알아둬야 되는 거, 그러니까 뭐 생소한 개념이 별로 없잖아요. 우리가 한 번쯤은 다 들어봤을 만한 내용이고, 뭐 노비 문제도 이거 고려시대 때도 다 말씀드리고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서 가장 메인 포인트는 요거. 그다음에 시험 문제가 만약에 은근히 나온다라고 하면 홍경래의 난과 임술농민봉기 요거 구분하는 거. 조선 후기의 여러 변동들 요런 것들. 그다음에 요 노비 파트가 나온다라면 노비 종모법과 공노비 해방, 그다음에 신분제도 완전히 폐지, 요걸로 이어지는 여기 파트 정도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문제 풀어보면서 오늘 배웠던 거 최종적으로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심화 오십사 회에서 갖고 왔습니다. 일 번 밑줄 그은 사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나왔습니다. 진주의 난민들이 경상 우, 우병사 백낙신을 협박하고 사람을 참혹하게 죽이는 사건이 일어났다라고 합니다. 진주에서 일어났다네요. 자, 난민들이 이렇게 극도에 이르는 경우는 없었는데 평소 잘 위무했다면 어찌 이런 일이 있었겠는가? 박 교수를 경상도 안핵사로 내려보내 사태를 수습하도록 하라. 이 안핵사로 보내면서 만들어졌던 게 뭡니까? 삼정이정청입니다. 이거 뭐 진주 농민봉기, 즉 임술 농민봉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보자면 청해군대에 의해 진압되었다. 우리가 근현대사 가면서 나오는 것인데요. 어, 요것은 뭐 임오군란, 뭐 갑신정변 이런 거 해당되는 것이고요. 삼정이정청이 설치되는 계기가 되었다. 그렇죠. 이것이 바로 임술농민봉기의 대표적인 설명입니다. 정답 이 번이고요. 서북민에 대한 차별에 반발하여 일어났다. 요것은 누구요? 맞습니다. 홍경래의 난입니다. 요거 진짜 요 두 개 구분하는 문제 정말 많이 나옵니다. 자, 남접과 북접이 연합하여 조직적으로 전, 전개되었던 것은 우리 아직 안 배웠는데요. 동학농민운동이 되겠습니다. 요 근현대사 파트 가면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제가 한 시간 할 거예요.
자, 함경도와 황해도의 방곡령이 선포되는 결과를 가져왔다. 이것은 우리 근현대사 가면 조일 통상장정이라고 나오는데요. 그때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었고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심화 오십육 회 문제입니다. 이 번. 각 교육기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으랍니다. 조사보고서. 조선의 교육기관 가를 찾아서랍니다. 자, 중종 삼십팔 년에 풍기군수 주세붕이 처음 건립했고요. 국왕으로부터 현판과 토지, 노비 등을 받기도 했습니다. 흥선대원군에 의해 정리되어 사십칠 곳이 남았는데 이 중에 대표적인 아홉 곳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었다라고 나왔고요. 사당 나와 있고 강당 나와 있네요. 이거 어딥니까? 바로 서원이죠. 서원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전국의 모든 군현에 하나씩 설치되었다고요? 사립학교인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뭐, 뭐 어떤 지역에 많이 만들어질 수도 있고 어떤 지역에 적게 만들어질 수도 있는 것이죠. 선현의 제사와 유학교육을 담당하였다. 이거네요. 정답 이 번. 삼 번입니다. 전문 강좌인 칠제가 설치되어 운영되었었던 건 고려시대 관학진흥책에서 나왔던 것이 바로 이것이고요. 자, 중앙의 교수, 중앙에서 교수나 훈도를 교관으로 파견하였다. 이것은 뭐? 그렇죠. 향도. 네, 요거 두 개 구분하는 것이 가장 핵심 포인트라고 했습니다. 예, 소과에 합격한 생원 진사에게 입학 자격을 부여했던 것은 성균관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여러분 이렇게 해서 조선 사회 같이 끝나봤습니다. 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조선의 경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고 올라갈게요. 역사가 완성되는 그날까지 원!